오늘 본문의 말씀은 에이디 오십 년경에 바울과 실라가 이 차 여행을 하던 중이에요. 그래서 유럽 선교의 첫 발상지가 어디죠? 유럽 선교를 첫 번째로 시작한 데가 빌립보죠. 예, 빌립보를 갔다가 빌립보를 거쳐서 어디로 가요? 오늘 본문인 데살로니가로 가는 거예요. 데살로니가로 가자마자 어떻게 해요? 바울은 회당을 찾습니다. 그래서 회당에서 복음을 전하는 이야기가 오늘 이야기예요. 유대인들이 있는 곳에는요, 어느 정도 인구만 있으면 회당에 모두 있었어요. 그래서 이 회당에 가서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바울도 가자마자 회당을 찾아갑니다. 그럼 회당이 없을 때는 어떻게 됐죠? 집으로 갔죠? 그렇게 했던 데가 어디예요? 어, 거기죠. 예. 그렇게 해서 집에서부터 시작한 빌립보 교회가 그렇게 됐었죠. 그래서 빌립보 교회가 집에서 천막을 치는 그 집으로 들어가서 예배를 드리면서 거기에서, 어, 교회가 시작이 됩니다. 지금도 많은 세계 곳곳에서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면서 교회로 성장하는 곳이 많이 있습니다. 특히 그, 어, 여러 군데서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어요. 데살로니가 지역은요, 마게도냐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 도시입니다. 그리고 이, 이 데살로니가 지역은 로마 제국의 무역과 정치의 중심지이기도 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복음을 전한다는 것은 곧 어려운 일을 당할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 데살로니가 지역은요, 로마 제국 내에서 있었던 헬레지, 헬레니즘의 문화, 그리고 유대 문화가 공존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복음을 전파할 때마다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의 갈등이 시작이 되고 있어요. 여러분, 헬레니즘 문화가 뭔진 아시죠? 예, 비씨 사 세기경 알렉산더 대왕이 세계를 정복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정복하는 그 나라의 문화들이 다 들어오게 되죠. 그렇게 돼서 문화고 종교고 모든 것이 다 하나로 혼합된 문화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헬라니, 헬라, 아니, 헬레니즘 문화는 참 발음이 어려워요. 그 여러분 성경 읽다가 오늘 아침에 성경 읽을 때도 많이 어려웠죠? 안 돌아가 혀가. 이 이름 외우는 게 돌아가질 않아요. 그래서 어, 이 헬레니즘 문화는 그리스 문화죠. 그리스 문화는 헬라 문화를 말하는 거예요. 이 헬라 문화와 동방 여러 가지 문화, 그렇죠? 어디에요? 페르시아. 페르시아 문화를 받아들였죠. 또 이집트 문화, 갖가지 알렉산더 대왕이 정복하는 그 나라 문화를 그대로 다 받아들여 버렸어요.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이렇게 혼합된, 이 융합된 그 문화가 그리스 세계관이 됐고, 철학 또 언어 또 종교가 모두 다 혼합돼 버렸어요. 이렇게 여러 민족의 문화가 혼합된 문화를 헬레니즘 문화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사마리아 사람하고 비슷하죠? 문화들이 이런 겁니다. 이런 문화 속에서 오늘 바울과 실라가 복음을 전하고 있어요. 이렇게 바울과 실라가 복음을 전하니까 어떻게 했어요? 유대인과 헬라인과 귀부인들은 믿었어요. 그렇죠? 예수 앞으로 돌아왔어요. 그랬는데 어떻게 했어요? 이를 누가, 누가 시기했어요? 유대인들이 시기했어요. 이 다른 문화, 뭐 이집트 문화나 이 사람들이 한 게 아니라 똑같이 유대인들이 폭동을 일으켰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바울을, 바울의 일행들을 보고 뭐라고 그랬어요? 세상을 어지럽게 하는 사람들이라고 그랬어요. 이 말은 복음이 강력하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바울이 복음을 전파한 이 시대와 문화에 이 복음이 얼마나 강력하게 나타나는가를 잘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죠? 여러분, 우리 개신교가 계속 욕을 먹고 있어요. 그쵸? 개신교가 별것 아니면 욕을 할 필요가 없죠. 아무것도 아니면 욕 안 합니다. 그런데 강력한 힘을 가지고 파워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개신교가 욕을 하는 거예요. 모두 다 욕을 하죠. 그죠? 그런 겁니다. 여러분, 국무총리가 삼일절 날 골프 치러 가서 문제가 됐죠? 제가 골프 치러 갔어봐 삼일절 아니라 광복절 날 가도 아무 문제 없어요. 그죠? 그만큼 위로 올라와 있다는 겁니다. 이런 거예요. 바울의 복음에 이렇게 강력했다는 거예요. 우리 예배교회에도 이런 강력한 영향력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을 떠들썩하게 하는 우리 예배교회 성도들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목회 데이터와 언론 매체 보고서를 보면요, 이천이십사 년 일월 달에 우리나라 개신교 인구들을 조사했습니다. 조사해봤더니 얼마요? 십칠 퍼센트가 나왔어요. 명수로 보면 약 팔백칠십만 명 정도가 우리 개신교에 지금 믿고 있다는 거예요. 이 정도 되면 우리 사회를 변화시키고도 남아야 돼요. 그죠? 말이 그렇지 팔백칠십만 명이 우리 예수를 나의 주 나의 구원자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그랬는데 어떻게 되고 있어요? 요즘은 믿는 사람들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세상이 믿는 사람들을 변화시키는 안타까운 소식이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어, 그래서 이렇게 많은 학자들이 향후 십 년 이내에 우리 개신교 인구는 인구 전체의 십이 퍼센트로 떨어질 거라는 참 안타까운 좋지 않은 전망을 내놓기도 합니다. 어쨌든 우리 믿는 사람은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삶이 여러분의 중심 속에서 여러분 주위를 여러분들이 복음화 시켜, 시킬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돼요? 다가오는 이천이십오 년은 천하를 복음으로 어지럽게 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술로 어지럽게 하는 게 아니라 복음으로, 돈 버는 걸로 어지러운 게 아니라 복음으로 어지럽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천하를 움직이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의 삶이 변화된 삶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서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세상을 변화시키기 위해서는 어떤 삶을 살아야 될까요? 어, 세상을 변화시키는 삶은 집중력과 좋은 관례를 가진 삶을 살아야 됩니다. 영향에 있는 사람이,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 되려면 집중력이 있는 삶을 살아야 돼요. 뭐냐면 이것저것을 다 하려고 하면 안 됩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 나태함은 가장 큰 문제점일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그런데 모든 것을 다 하려고 하는 건 역시 굉장히 큰 문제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요? 모든 걸 다 하겠다는 것은 내 목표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것저것 다 참견하는 거죠. 그래서 뚜렷한 비전으로 집중하지 못하면 우리는 어떻게 해요? 여기저기 눈을 돌리게 돼요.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불평불만하고 또 어떻게 해요? 금방 싫증을 내기도 합니다. 아우, 이거 아닌가 봐. 막 이제, 그죠? 여러분 은혜 받고 교회 나와서 청소하려고 하는데 어떤 사람이 커피 마시고 앉아있어요. 그러면 청소하기 싫죠? 아우, 저 인간은 커피 마시는데 나는 뭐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왜요? 자꾸 불평이 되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바울은 어떻게 했어요? 뚜렷한 자기만의 관례, 즉 관례가 뭐야? 목표라고 해도 되죠. 목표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데살로니가에 가자마자 뭐를 했어요? 오늘 본문 이 절 볼까요? 시작.
바울이 자기의 관례대로 그들에게로 들어가서 세 안식일에 성경을 가지고 강론하며.
바울이 바울은 데살로니가에 들어가자마자 삼 주 동안 계속해서 말씀을 전했어요. 그런데 그렇게 하는 것이 바울의 뭐라고요? 관례였다는 거예요. 자, 바울은 무엇을 해야 되는지 분명하게 자신의 목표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안식일에 회당에 가서 복음 전파하는 것이 자기의 뚜렷한 목표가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어디를 가든지 바울은 복음을 전하는 일에 최선을 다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바울의 일 차 여행, 이 차 여행, 삼 차 여행을 쭉 보면 어디든 가서 가장 큰 목표를 뭘로 삼았어요? 바울은 복음을 전하는 거. 복음을 전하는 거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이렇게 갔어요. 심지어 어떻게 했어요? 감옥에 있으면서도 복음을 전하고 있었죠? 그랬어요. 이렇게 바울은 목표가 분명했습니다. 뚜렷한 관례를 가지고 있었어요. 여러분의 목표도 뚜렷하신가요? 복음을 전하는데 뚜렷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복음으로 우리가 은혜를 받아야 돼요. 이렇게 되어야 됩니다. 자신만의 목표를 세우고 이것을 실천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겁니다. 세상 사람들이 변화되는 거는요, 이런 사람들 때문에 변화되기 시작해요. 또 이런 사람이 세상에 영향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조금 여러분 너무 똑똑한 사람 옆에는 친구가 없는 거 아세요? 그, 그래서 제가 친구가 많은가 봐요. 너무 안 똑똑하거든요. 예, 똑똑한 사람 옆에는요, 친구가 없어요. 그런데 조금 양보하고 부족한 듯 있는 사람 옆에는요, 친구가 많습니다. 그래서 제 주위에는 친구가 많아요. 믿든지 안 믿든지 그렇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숫자는 적어요. 그랬는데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사람이 유대인이라고 그럽니다. 그런데 이 민족이 된, 이렇게 영향력이 있는 민족이 된 가장 큰 이유는 유대인들이 안식일을 지키는 삶이었다고 이야기해요.
그래서 어떤 유머가 있냐면 유대인들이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안식일이 유대인을 지켜준다는 이런 유머도 있었습니다. 여러분, 요런 별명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쵸? 아우, 저 사람은 성경 박사야, 뭐 이런 별명. 아우, 저 사람은 전도왕이야, 뭐 이런 별명. 아우, 저 사람이 가면 뭐 전도 안 되는 사람이 없어, 막 이런 별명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안식일이 하나님을 예배하고 말씀을 듣는 것은 많은 어떤 은혜를 받을 수 있어요, 우리에게. 그죠? 그런데 안식일을 힘써 지키려고 하는 그 사람의 삶이 더 많은 교훈을 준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 삶의 태도가 더 큰 어, 은혜를 가지고 온다는 거예요. 주일을 철저히 지켜야 합니다. 그렇죠. 지켜야 되죠. 그러면 주일이 우리를 지켜줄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이, 이게 믿어지세요? 주일을 힘써 지켜서 우리 모습 속에서 믿음이 성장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만사 제쳐놓고 주일을 지키는 삶은요, 이렇게 살면 하나님이 인정해 주세요. 그런데 하나님만 인정하는 게 아니에요. 사람들도 인정합니다. 그럼 다른 사람들만 인정하냐? 그렇지 않아요. 자기 자신이 자신을 인정하게 되는 거예요. 저는 가끔 새벽 기도를 나오면서 무거운 몸을 이끌고 나옵니다. 그런데 나와서 찬양을 들으면서 가만히 지그시 눈을 감고 기도를 하다 보면 모든 무거웠던 짐이 쑥 이렇게 다 내려가는 것을 느낄 수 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인정받는 삶, 또 그런 자신이 인정하는 나를 쳐다보면서 우리 어떻게 해요? 성공적인 삶을 살 수 있는 능력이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 능력은 이만큼 중요합니다. 세상에서 예배만큼 중요한 건 없죠. 그쵸? 여러분이 예배를 안 드리면요, 목사들도 마찬가지. 예배를 한 달만 안 지키면요, 안 드리면요, 예배 드릴 생, 마음이 별로 없어집니다. 그러다가 두 달 되면요, 예배를 드려야 되나? 라고 물음표를 찍습니다. 근데 세 달이 넘어가기 시작하면요, 아이 뭐 꼭 예배를 드려야 돼? 집에서 드리면 되지? 이렇게 나가기 시작해요. 육 개월만 안 나가면 목사들도 세상 사람보다 똑같습니다. 아니, 오히려 세상 사람보다 더할 수도 있어요. 가끔 아내가 저한테 이야기합니다. 오죽하면 목사를 만들었겠어? 세상 모든 사람을 구원했을 수도 있어. 뭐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랬습니다. 저는 세상에 있을 때 진짜 좀, 음, 괜찮은 사람이었어요. 그때도. <laughs> 예. 뭐 조금 그렇게 좋은 쪽의 사람은 아니었어요. 그렇다고 틀린 사람은 아닌데, 어, 육하 원칙에 의해서 딱 들어맞지 않으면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저는 뭐, 어, 그렇게 되면 뭐 경찰서고 어디고 거침없이 나갔어요. 그냥 가서 틀렸다 너. 너 틀려 먹었어. 이거 딱 해서 따지는 거예요. 저희, 제가 그랬었어요. 그런 사람이 제가 지금은 또 그래도 유하죠. 요즘 그죠? 예, 아무도 <laughs> 인정은 안 하지만 유합니다. 예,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준 하나님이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하나님의 그 복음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된 거예요. 저도 이렇게 됐고요. 여러분들도 복음 때문에 요 정도 된 거예요. 안 그러면 형편없어집니다. 그죠? 이런 겁니다. 그래서 세상을 변화시키는 삶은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이런 삶만이 세상을 어떻게 돼요? 변화시킬 수 있어요. 본문 삼 절에 보면 바울은 어떻게 했어요? 가는 곳마다 복음을 전하고 있었죠? 우리 삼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뜻을 풀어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증언하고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라 하니.
네, 바울은 성경을 강론하면서 누굴 이야기하고 있어요? 예수를 이야기하고 있죠. 성경이 누구예요? 예수죠. 성경이 예수입니다. 성경이 또 누구예요? 하나님이죠. 또 성경은 누구예요? 성령님인 거예요. 이렇게 예수를 전했어요. 우리가 어디를 가든지 예수를 높이고요, 하나님을 높이면요, 하나님은 우리를 높여줍니다. 여러분, 제가 목회를 하면서 가장 먼저 하나님 앞에 서원했던 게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뭔지 아세요? 저는 하나님 일을 할게요. 하나님은 제 일을 해주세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하나님이 제 일을 해줄 게 뭐 있어요? 안 굶기면 되는 거죠. 그죠? 굶기지 않으면 되는 거예요. 지금까지 한 번도 안 굶었어요. 굉장히 어려운 시점인데 가장 어려웠을 때가 라면을 먹었을 때예요. 왜요? 여러분, 지금은 라면을 간식으로 맛있게 먹죠? 그런데 없어서 라면 끓여 먹어봐요. 얼마나 서러운지 아세요? 먹을 게 없어서 라면을 먹어보면, 라면을 안 먹어본 사람, 그렇게 안 먹어본 사람 말을 하면 돼. 얼마나 서러운지 아세요? 이 라면을 먹으면서 눈물이 뚝뚝 떨어져요. 그래서 자꾸 불어요, 라면이.
이런 거예요. 그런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얼마나 감사한지 아세요? 라면 없어서 먹는 게 아니라 그냥 간식으로 맛으로 먹을 때가 많죠. 그런데 저는 먹을 게 없어서 라면을 먹어본 적이 있어요. 근데 얼마나 서러운지 모릅니다. 여러분 그런, 그런 라면을 한번 드셔보세요. 드실 게 없어서 네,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얼마나 이렇게 됐는데 우리가 지금 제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나와서 할 수 있는 거 뭐예요? 간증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간증이란 뭐예요? 하나님의 역사죠. 오늘 똑같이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메섹 도상에서 강력하게 하나님을 만난 바울의 그 간증이 있었어요. 내노라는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을 만나고 가장 밑바닥, 세상 사람들이 가장 저주하는 그 밑바닥으로 나가 떨어졌어요. 이렇게 했을 때 바울의 간증이 시작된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예수를 전하는 거에 전심을 다했던 거예요. 그것이 관례가 돼버렸어요. 바울은 예수를 만나기 전에 아주 우수한 유대인이었습니다. 그러나 변화된 후 그는 예수님만을 높였어요. 그리고 자신은 아무것도 아닌 거라고 스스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 아무것도 아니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렇게 항상 우리가 하나님을 높이면요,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우리를 드러내버려요. 그냥 그런 거죠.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님을 만났느냐 못 만느냐가 가장 중요한 겁니다. 예수님은 만나면요, 운명이 달라져요. 그렇죠? 여러분, 제가 운명이 달라진 운명을 지금 살아가고 있잖아요. 그죠? 보면서 딴소리를 하면 안 돼요. 보잖아요. 제가 운명이 달라진 사람입니다. 그리고 세계관이 달라졌어요. 그래서 제가 세계를 잘 다닙니다. 그래서 <laughs> 세계관이 달라져요. 그리고 뭐가 달라져요? 가장 중요한 가치관이 달라집니다. 가치관의 중심에 뭐가 있어요? 예수가 있어요. 내 가치관의 가장 중심에는 예수가 있습니다. 그 예수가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늘 꿈, 큰 꿈을 꾸어야 돼요. 그렇죠? 그래서 이 꿈의 성질에 따라서 어떤 것은 거룩한 비전이 될 수 있어요. 근데 어떤 것은 인간적인 야망이 될 수 있죠. 자, 그러면 뭐는 거룩한 비전이 되고 어떤 것은 인간적인 야망이 될까요? 어떻게 볼 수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드러나면 거룩한 비전인 거고요. 내가 드러나면 인간적인 야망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은 누구를 드러내고 있으십니까?
그래서 비전을 가진 사람은 어려운 일을 만나도 불평불만하지 않아요. 원망하지 않아요. 누구 때문이라고 말하지도 않아요. 변명도 하지 않아요. 이래서 그랬어요 라고 이야기하지도 않아요. 어떻게 돼요? 예수님을 위해서라면 어려움도 감수할 수 있는 각오를 가지게 되는 겁니다. 어떻게 해요? 지금까지 지켜준 예수님을 위해서 어떻게 우리는 모든 것을 내려놓을 수 있죠. 우리의 삶 전체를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사람을 높이고 어떻게 해요? 이런 사람을 높일 뿐만 아니고 사용하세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사용자가 되기면요, 여러분이 축복을 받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떠한 어려운 문제가 있어도 흔들리지 말아야 돼요. 우리의 삶의 영원한 목적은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비전은 평생 마음속에 깊이 간직하시기를 바래요. 간직하셔야 됩니다. 우리는 어렵든지 어렵지, 어렵지 않든지 편하든지 고통을 받고 있든지 예수를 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영향력 있는 삶을 살려면요, 어려운 생활 속에서도 주님을 전하는 삶을 사셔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를 높여주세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주님을 위해 자신의 안락함, 나만의 안락함에 좀 희생하는 삶이 필요합니다. 오늘 바울의 강론을 통해서 데살로니가에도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게 됐어요. 그러나 유대인들은 시기를 한 유대인들 때문에 어떻게 했어요? 바울 일행을 잡기 위해서 성 전체를 돌아다니며 난리를 쳤습니다. 오늘 오 절 하반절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떼를 지어 성을 소동하게 하여 야손의 집에 침입하여 그들을 백성에게서 끌어내고 찾았으나. 이렇게 바울 일행을 살, 보살펴주던 야손이 어려, 어렵게 됐어요. 어려운 처지에 찾아왔습니다. 그러나 야손은 그 어려움을 기쁘게 감당했어요. 여러분, 예수님 때문에 어려움을 당한 적 있죠? 그렇죠? 저는 억울한 일을 많이 당했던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나 예수를 위해서 우리는 우리의 약간의 그 안락함은 좀 포기할 수 있으셔야 됩니다. 오늘 야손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주님을 위해서, 그리고 나의 도움이 필요한 그 누구를 위해서 자신의 안락함을 내려놨어요. 근데 이렇게 하기는 모두 다 싫어합니다. 다 싫어해요. 안 하고 싶어 합니다. 그렇지만 이런 일들을 하면 우리가 얼마나 기쁘겠어요. 여러분 기쁘죠? 누구 도와주고 나면 얼마나 눈시울이 뜨거운지 모릅니다. 그렇습니다.
그 기쁨과 보람의 크기는 우리가 희생한 안락함보다, 우리의 희생한 그 조금보다 훨씬 더 큽니다. 사랑하는 예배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큰 비전을 가지시기를 축복합니다. 뚜렷하게 가지셔야 돼요. 그래서 이 비전이 오늘 뭐 좀 뚜렷하게 지금까지 없으셨다면 오늘 그 뚜렷한 비전을 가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다가오는 이천이십오 년 더 큰 비전을 위해서 힘써 달려가는 한 해가 되시기를 바라요. 그리고 그 비전을 이루는 목적도 분명하게 뚜렷하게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비전을 이루는 목표, 목적은 나의 안락함을 위해서가 아니에요. 나의 안락함을 희생해서 하나님께 드리기 위해서입니다. 가끔 여러분, 하나님 위해서 내가 지금 무엇을 희생하고 있는지 생각 한번 해보세요. 하나님 앞에 나는 뭔가 늘 이득만 챙기는 사람이었는지 아니면 내가 좀 희생하고 있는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나의 능력과 권세를 이용해서 나를 높이는 삶이 아니라 나의 능력과 권세를 활용해서 하나님을 높여주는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는 최선을 다해야 돼요. 그죠? 그래서 우리는 성공해야 되는 겁니다. 믿는 사람이 성공해야 돼요. 저는 이것을 절대적으로 믿고 있어요. 왜요? 믿음이 좋은 사람이 성공을 해야 그 성공한 걸 가지고 하나님을 드릴 수 있고 하나님께 영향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비전을 이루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셔야 됩니다. 우리는 주님, 주님을 위해서 언제든지 우리 자신의 안락함, 나의 조그만 그 이득 보려고 했던 그것을 내려놓고 희생을 좀 감수하실 수도 있어야 됩니다. 우리, 우리 안락함을 희생하지 않고 어떤 큰 인물이 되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여러분, 크게 되거나 아주 잘 나가는 사람들 잘 보세요. 자신의 희생이 있었어요. 자신이 그동안에 갈고 닦았던 어떤 나만의 안락함을 모두 내려놓은 사람들이 성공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국가대표 선수들 한번 보셨어요? 얼마나 힘들게 자신이 그 놀고 싶은 젊은 나이에 하나도 놀지 못하고 다 열심히 훈련한 거 아세요? 여러분, 훈련 받으셔야 됩니다. 오늘 이 말씀이 우리의 심령 속에 깊이 새겨서 지금 이제 이틀, 삼 일 남았죠. 삼 일 남은 이 이천이십사 년을 마무리가 더 중요해요. 시작보다 마무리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마무리를 알차게 하시고 다가오는 이천이십오 년은 우리의 목적과 목표가 분명하게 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위대한 우리 예배교회 성도님들, 또 인터넷으로 드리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